뭐, 양치했대? 네?
이게 다 뭐예요?
짜잔.
짜잔 했어? 다 까야지. 뭐야, 아직 다 안 까졌잖아.
따따. 까주.
까줘?
까주. 까주.
쓰레기 다 버리고 오세요, 얼른. 여기 쓰레기 이거 다 버리고 오세요. 오호, 거기 하나 더 있는 거 안 해?
그래 버리면 안 돼.
<laughs> 재활용인데, 재활용인데.
까주.
먹을 거예요? 너 고기 엄청 먹었잖아.
고요. 고요.
알았어.
고요.